이제 시작할까요? 자, 좀 졸릴 텐데 지금 아침 1교시라 예, 좀 이렇게 목도 좀 풀고. 자, 오늘은 책을 보면서 같이 해봅시다. <laughs> 그 영상 찍으려고 정장 입고 온 거 아니에요, 저. <laughs> 오늘 여러분 부모님 오시잖아요. 네, 그래서 입고 온 거야. 평소에 안 입습니다, 잘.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수렴부터. 뭐라고? 수렴. 자, 수렴이 뭐냐? 우리가 수렴이 뭔지만 알면 발산은 너무 쉬워. 왜냐면 발산은 뭐니까? 수렴의 반대니까. 수렴 아니면 다 발산이니까 그냥 수렴만 정확히 알면 어? 이게 아니네 싶으면 다 뭐가 되는 거야? 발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수렴에 대해 명확히 알 필요가 있어요. 일단 수렴에 이렇게 적어보죠. 수렴한다. 수렴한다는 것은 뭐가 존재한다는 걸까요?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그러면 이 극한값이라는 거는 여러 개가 될 수가 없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가 수열이라는 개념을 앞으로 수원에서 다루게 될 거야. 자, 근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수열이라는 건 말 그대로 수를 나열한다는 뜻이죠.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1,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이런 식으로 수를 나열을 할 수가 있죠. 그럼 결국 이건 어디로 가는 거예요? 무한대분의 1을 향해 가고 있죠. 무한대분의 1이니까 어디로 가는 거야? 0으로 가는 거죠. 자, 그런 얘기야. 그러니까 그림으로 그려보면 자, 여기가 n축이라고 합시다. 응? 그랬을 때 자, 이게 첫 번째 항, 이걸 A1이라 그러고 A2라 그러고 A3, A4 이런 식으로 이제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이렇게 불러요. 그러면 첫 번째 항은 1을 넣었을 때, AN에다가 1을 넣었을 때 얼마가 나온 거예요? 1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점을 찍을 때 1, 1 여기 정도에 찍을게요. 보기 좋게. 자, 첫 번째 항이 1이다. 그런 뜻이야. 자, 그럼 두 번째 항은 얼마예요?
그냥 보고 읽으면 되잖아. 2분의 1이죠? 그러면 한 반절이니까 이 정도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은?
3분의 1,
그렇지. 네 번째 항은 4분의 1.
4분의 1,
그럼 점점점 지금 이 점들이 어딜 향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
0.
0을 향해 가고 있죠. 실제로 이 궤적을 한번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여기에 닿지 않지만 한없이 가까워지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이제 y축이라고 했을 때 이 y값이 한없이 0에 가까워진다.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그런 걸 우리가 0에 수렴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극한 값이라는 건 딱 하나의 값, only one. 앞으로 이렇게 자주 제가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얘기하다가 자, 극한값이 있어 없어 막 하면은 only one인 걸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오케이? Only one. 그러면 어떤 경우가 발산이냐? 이런 거죠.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1과 마이너스 1이 계속 반복해서 교차되는 수열이 있을 수 있죠. 그죠? 그러면 그림으로 그려보면 어떤 모습이냐면, 자, 처음에 1을 넣었을 때는 뭐가 나왔어? 첫 번째 1이니까 1이 나오고, 그 다음에 2를 넣었을 때는 마이너스 1, 3을 넣었을 때는 1이 나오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궤적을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어떤 단 하나의 값으로 가까워지는 게 아니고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건 수렴이 아니야. 수렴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발산이라 그래. 이거를 이제 limit라는 기호를 사용해서 표현을 한다고 했잖아. 그지? 그럼 이렇게 쓴단 말이야. limit n이 자, 무한대로 갈 때, 그러니까 n을 지금 한없이 크게 보낸다는 뜻이죠? 그때 이 an이라는 수열, 이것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결국 이건 질문이라 그랬죠. 그러면 limit는 질문인데 어디로 가냐? an이 어디로 가고 있니? an이라는 건 이거의 값, y축의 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지? 그러니까 y값이 어디로 가고 있니? 그걸 물어보는 거라고. 그러면 어디로 가고 있어요?
0.
0으로 가고 있으니까 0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쓰면 된다고. 그래서 이걸 우리가 0에 뭐 한다?
수렴함.
수렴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자, 봐봐. 이걸 an인데, 자, 이름을 좀 구별을 위해서 bn으로 쓸게요. 자, bn이라고 했을 때 그럼 limit bn을 조사를 했어. 그지? 그러면 얘는 지금 1이 됐다가 마이너스 1이 됐다, 1 됐다가 마이너스 1 됐다가 이러고 있죠. 그러니까 굳이 쓴다면 이렇게 쓸 수는 있어요. 잘 이렇게 쓰진 않지만 어거지로 이렇게 쓴다. 그러면 뿔마 1에 수렴한다.
말이 돼, 안 돼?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수렴이라는 말을 하려면, 응? 수렴이라는 말을 하고 싶으면 무조건 only one이란 말이야. 근데 이건 only one이에요. 둘 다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 지금. 뿔마 1, 이건 완전히 수렴한다고 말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수렴이 아니라 그냥 어떻게 쓰면 돼? 그냥 발산. 그러니까 이것도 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거는 발산이야. 이렇게 쓰는 게 일반적입니다. 뿔마 1 이렇게 쓰지도 않아요. 헷갈리니까. 괜히 값이 나오면 왠지 수렴하는 것 같잖아. 그지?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발산한다 쓰면 돼요. 근데 이제 좀 특이한 거는 이런 거 있죠. CN이라고 할게요, 이번에는. 자, 1, 2, 3 이런 식의 수열이 있어요. 그러면 이건 1, 2, 3, 4 계속 어때요? 계속 커지고 있죠? 그러니까 그림을 그려보면 자, 1일 때 1, 2일 때 2 맞냐? 그러니까 그림 점을 대충 찍어보면 1, 2, 3, 4 이런 식으로 계속 가겠죠. 그럼 이 수열은 어딜 향해 가고 있어요? 무한대를 향해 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cn이라는 수열은 무한대로 수렴한다 라고 하면은 안 된다고. 무한대는 값이 아니야. only one 값이야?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까다롭다는 거야. 그 수렴이라는 건 보통 일은 아니야. 굉장히 0이 되거나 3이 되거나 100이 되거나 이렇게 숫자가 딱 돼야 돼. 맞죠? 근데 이거는 무한대라는 건 하나의 값이 아니고 한없이 커진 상태잖아요. 상태로 수렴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오케이?
네.
그래서 우리는 이 수렴이라는 말을 쓰면 안 되고 발산이다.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그냥 써도 요거는 뭘 의미하는 거예요? 어차피 발산을 의미하는 거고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얘는 발산한다 이렇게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는 뭐에 좀 쉽게 하기 위해서 그냥 n을 전부 다 어디로 보냈어? 무한대로 보냈잖아요. 그죠? 자, 이때는 그냥 하나의 값으로 가기만 하면 수렴이 된다고. 근데 사실은 우리가 지금 이 단원의 제목이 뭐야? 10쪽의 제목이. 책을 이제 피고 있네?
함수의 극한.
10쪽의 제목 함수의 극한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 수열의 극한이라고, 원래는 이거 배우고 함수의 극한을 배웠거든 맨날. 그래서 애들이 훨씬 이해하기가 좋았는데 그런 수열의 극한 개념이 없으니까 애들이 함수의 극한을 힘들어하는 거야. 그래서 좀 그걸 돕기 위해서 제가 수열의 극한 얘기를 먼저 조금 한 거예요. 이게 거의 핵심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수열의 극한에서는 그냥 n을 전부 다 어디로 보내? 그냥 무한대로 보내버려. 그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하나로 수렴하거나, 그지? 아니면 왔다 갔다 하거나, 아니면 무한대가 돼버리거나 뭐 이런 것들이란 말이야, 그지? 그럼 이 중에 수렴하는 건 뭐밖에 없어?
하나로 가는 것밖에 없다는 거죠. 이게 아니면 전부 다 발산이야. 어떤 식으로 뭐 예를 들어 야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이렇게 일정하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있지만 점점점 진폭이 커지는 것도 있을 거 아니야. 이것도 수렴이겠어, 발산이겠어? 당연히 발산이지. 고민할 필요가 없어. 하나의 값으로 가지 않잖아. 그럼 예외적으로 이런 것도 있죠. 자, 우리가 진동을 이렇게 진폭을 가지면서 진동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진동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다가 삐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이거는 수렴일까요, 발산일까요? 이건 수렴이죠. 그림만 봐도 알잖아. 야, 이렇게 가다가 요건 하나의 값이잖아, 얘들아, 그지? 진폭이 줄어 하나의 값으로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진폭이 줄어들면서 진동을 할 수가 있죠. 그럼 이거는 하나의 값으로 가는 게 맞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수렴이라고. 아, 그러니까 이 느낌이 봤을 때 하나의 값으로 가는 건 다 수렴이야. 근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오해하면 왔다 갔다, 이걸 진동이라고 그러거든요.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다 발산이야? 그건 아니라는 거죠. 왔다 갔다 하면서 커지면은 막 이런 식으로 되면은 당연히 발산이겠지만, 또는 일정하게 진동을 하면 그것도 발산이겠지만, 이런 식으로 진동을 하지만 점점점 진폭이 줄어들어서 하나의 값으로 간다. 그러면 이건 뭐야? 재민아? 이거는 수렴이야. 선생님 보세요. 잔 거 아니지? 자, 이렇게 수렴이야. 그러니까 수렴이라는 건 하나의 값으로 가는 거면 되는데, 자, 여기까지가 수열의 극한이야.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배운 함수의 극한은 새로운 게 추가가 된다고. 원래 그러니까 원래는 n으로만 했잖아. 그지? 이 n은 자연수죠. 자연수 가지고만 했는데, 자, x로 이제 합니다. 그래서 x를 무한대로 보내고, 그다음에 x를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는 것도 이제 가능해져요. 심지어 x를 하나의 값으로 보내기까지 한다고. 그래서 하나의 값으로 보내는 걸 갖다가 우리가 생각을 해봤더니, 자, 이거는 a라는 어떤 값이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양쪽에서 가는 걸 생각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양쪽으로 이렇게 가니까 몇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온 거야. 두 가지 경우의 수가 나왔다 했잖아. 그지? 이걸 우리가 A 뭐라고 불렀어? 이게 좌극한이 아니고 이렇게 갔을 때 나오는 y값이 좌극한인 거야. 이건 그냥 A 뭐라고 불러? A 마이너스라고 부르는 거야. A의 왼쪽에서 온다. 그게 그것밖에 없어. 이건 좌극한이라고 부르면 안 돼. 그냥 이건 x가 A의 마이너스 쪽에서 오고 있다 그런 뜻이야. 그냥 A보다 작은 쪽에서 오고 있다 그런 얘기라고. 그지? 그 다음에 이쪽에서 가는 거는 플러스 쪽에서 가고 있으니까 x가 A의 플러스 쪽에서 오고 있다 이런 뜻이라고. 그래서 이제 아, 그러면 limit x가 a 마이너스로 갈 때 뭐 fx, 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나오는 어떤 5가 나왔다. 그럼 이 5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 거야? 좌극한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좌극한이라고 부르면 돼, 안 돼? 이해되시죠? 지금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limit 값이 나왔을 때 그 값을 우리가 좌극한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 다음 limit x가 a 플러스로 갈 때 fx를 조사해봤더니 역시나 5가 나왔다. 자, 그러면 원래 수렴이 뭐였어? 하나의 값으로 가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근데 이제 원래는 무한대로 가는 것만 생각을 했잖아. 무한대로 가서 와, 하나의 값으로 가네? 수렴. 아주 쉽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막 커지네? 발산. 막 작아지네? 그것도 마이너스 무한대도 발산이잖아. 그죠? 근데 이렇게 숫자 뭐 예를 들어 여기가 3이라고 합시다. 그럼 3으로 점점점 가죠. 그럼 3의 수렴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하나의 값이 되면 수렴이라고. 됐지? 근데 여기서는 지금 x가 a로 갈 때는 막 무한대로 막 보내는 게 아니잖아. 이때는 하나의 a라는 값으로 이렇게 좌우에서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쭉 오고 있, 모이고 있죠. 그렇죠. 좋아요. 고마워. <laughs> 자, 모이고 있죠. 자, 모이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말을 못하는 사람이었나? <laughs> 자, 모이고 있었는데 뭐야? 아, 모여서 그 y 값이 결국에 하나의 값으로 가면 그것도 수렴이라고 말을 한다는 거지. 이해되세요? 네. 아, 그래요. 그냥 그런 얘기. 그래서 우리가 그냥 막 외워, 처음에는 막 외웁니다. 제가 뭐 강의 초반에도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야, 저거 무조건 저거 외워 막 이러잖아. 그게 이제 주입식 교육이라고 비판을 하더라고. 내 친구들이 영상을 보더니. 그래갖고 그리고 아무튼 악플러야 개새끼들이. 나한테 뭐라 그랬지? 아, 댓글이 아니라 카톡으로 나한테 막 왜 애들한테 반말했다 존댓말했다 자꾸 섞어 쓰냐고 나오고 뭐 하나만 해달래. <laughs> 그건 좀 받아들였어요. 그러니까 내가 좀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긴 해요. 근데 그게 좀 그래요?
좋아요.
그러니까 되도록 경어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가끔씩 강조할 때는 저도 흥분을 하니까 이제 반말이 나가는데 그건 이제 여러분이 그래요. 고마워. <laughs> 자, 이렇게 하나의 값으로 간다는 게 수렴이니까 원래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의 값으로 영원히 가면 수렴이라고 처음엔 불렀던 거지. 그죠? 근데 나중에는 이렇게 모이는 것까지, 이렇게 양쪽에서 모이는 것까지 하나의 값으로 간다. 그림으로 치면은 자, 이런 거죠. 예를 들어 이런 그냥 적당히 이런 그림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자, 여기가 이 점이 a, 5라고 보자. 응? 그럼 여기가 x값이 얼마겠니? 여기가 a일 거 아니야?
예.
가는데 a로 가는 게 a의 왼쪽에서 오는 거랑 a의 오른쪽에서 오는 거랑 두 개가 있다는 거야. 자, 그랬을 때 그 y값을 관찰하면 그게 좌극한과 우극한 값이라고. 그럼 좌극한이 얼마가 되겠어? 왼쪽에서 오니까 5가 되겠죠. 5에 가서 꽂히잖아. 그 다음에 우극한은 쭉 오니까 여기도 5에 꽂히겠죠.
5요.
그래서 좌극한도 5고 우극한도 5가 된다. 그런 얘기라고. 그럼 우리가 only one, 하나의 값으로 갔으니까 수렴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그림 이미지상으로 봤을 때는 ET처럼 이렇게 쭉 와가지고 비웃지 마. <laughs> 자, 이렇게 와가지고 둘이 꼭 만나면 되는 거야. 어? 꼭 찍히면은 끝이야. 이게 수렴이야. 그리고 저는 약간 그 수업 순서가 거꾸로일 때가 가끔 있어요. 일부러 그러는 건데 뭐냐면 일단 결론을 알려줘. 우리 시작할 때도 그랬잖아. 선생님이 그 제목에 그냥 써버렸잖아. 함수의 극한이 뭐다 해갖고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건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으면 된다고 했지. 그 다음에 또 연속은 뭐라 그랬어? 좌우 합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좌우 합만 머리에 일단 박아 놓는 거야. 응? 이제 내 친구들은 그걸 주입식이라고 비판을 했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일단은 주입을 하고 그걸 나중에 설명 다 해주거든, 나는 무조건. 그러면 아, 그때 그게 그 말이었구나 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할 수가 있잖아. 지금까지 변명이었고요. 자, <laughs> 그래서 어제 이런 거야. 어? 우리가 y는 x제곱분의 1이라는 그래프가 있을 거 아니야? 실제 그려보면 어떤 그래프가 나오냐면 x분의 1이랑 비슷할 거야. 근데 이거를 제곱한 거죠. 야, y는 x분의 1 어떻게 생겼다 그랬어? 반비례 그래프니까 이렇게 생겼다 그랬지. 얘를 제곱을 한다고. 그러면 야, 얘를 한 번 더 제곱하니까 얘가 좀 더 가팔라지겠지, 뭔가. 아무튼 비슷한 모양일 거야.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될 거야. 비슷해. 거의 비슷해요. 컴퓨터로 나중에 그려봅시다. 그 다음에 야, 얘는 마이너스잖아. 제곱하면 뭐가 되겠냐? 플러스가 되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올라오겠죠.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 된다고. 이게 지금 이런 그래프의 어떤 개략적인 형태예요. 그럼 이제 물어본단 말이야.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제곱분의 1은 얼마냐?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우리는 답을 알고 있어요. 왜? 그냥 대입해봐. 그러면 0분의 1꼴이죠. 0분의 1꼴. 어제 말한 무한소 이거 기억나냐? 무한소. 근데 선생님 어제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실제 이렇게 쓰더라고 이거를. 그래갖고 진작 알았으면 이렇게 썼을 텐데 지금도 이렇게 쓸까요?
네.
그래요. 근데 나도 아무 생각 없었는데 나도 어제 알았어 그거를. 나는 그게 없는 줄 알고 내가 맘대로 만들어서 쓰고 있었거든. 그럼 이거는 0분의 1 꼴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분자는 1로 고정돼 있고 분모가 계속 0으로 가고 있죠. 0뿔로 가고 있죠. 정확히 말하면. 0.00. 그러니까 이건 뭐가 된다고 그랬어? 무한대로 간다고 했죠. 무한대로 간다고. 태민아, 그지? 기억나지? 그러면은 답은 이거는 무한대로 발산한다. 이게 답이란 말이야. 그죠? 근데 그래프에서 볼 수가 있어. 그래프로 보는데 자, 여기가 0이야. 그럼 x가 어디로 가요? 0으로 이렇게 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관찰해야 될 건 뭐야? 이 뒤에 있는 이 값이죠. 근데 이게 지금 y 값, 이거 자체가 y 값이니까 우리가 자꾸 y 값을 관찰하는 거라고.
네.
그러니까 이걸 관찰하는데 이게 y니까 y 값을 관찰하는 거라고. 됐지?
네.
그러면 x를 0으로 보냈어요. 그럼 x에 자 왼쪽에서 오는 거. 그럼 좌극한은 어디로 갑니까? 무한대로 가죠. 그 다음에 자 오른쪽에서 오는 거 보니까 우극한은 어디로 갑니까? y 값이 무한대로 가죠. 그러니까 선생님 둘이 같으니까 수렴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자, 근데 생각해봐. 무한대는 상태야 값이야?
상태.
상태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는 상태라는 거는 절대로 수렴의 어떤 대상이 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ET처럼 만나야 한다. 이게 비웃을 게 아닌 게 봐봐. 얘가 이렇게 같이 가긴 하는데 절대 만나 안 만나? 안 만나니까 발산인 거야. 그러니까 이 손가락이 진짜 이렇게 딱 한 점에서 딱 만나. 한 점이라는 건 하나의 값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한 점에 딱 만나줘야 되는 거야. 그게 수렴이야. 얘는 이렇게 가니까 절대 수렴할 수가 없다는 거죠. 이제 완전히 알겠어요?
네.
거의 이 정도 이해했으면은 기본적인 건 완벽하다고 보면 돼. 아주 좋아. 그래서 1교시는 여기까지 하려고. 그리고 3교시에 또 이어서 할게. 좀 쉬고 있어.